명문대에 진학하는 학생과 초등학교 때 어떤 습관이 상당히 밀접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영상은 유아기 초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을 위한 자녀교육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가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 무슨 교육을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석곤 영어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우리 아이들의 미래 대학과 미래 인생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들이 뭘까요? 여러 가지 어떤 요인이 있겠지만 저는 자신 있게 바로 우리 아이들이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느냐, 즉 우리 아이들의 독서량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의 인생과 미래의 대학을 결정한다고 말이죠. 전 이십일 년째 영어 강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여 년 전 초등학생들에게 수학은 왕수학을 가르쳤고요. 영어는 지엠비를 가르쳤습니다. 그들이 시간이 흘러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전 그들에게 입시 영어를 가르쳤고 내신 시험을 대비했고요. 수능 영어를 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대학교에 입학시켰습니다. 그들 중에 소위 명문대, 스카이 대학이라든지 특수목적대학교에 진학도 많이 시켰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명문대에 진학하는 학생과 초등학교 때 어떤 습관이 상당히 밀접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도대체 왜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의 독서량이 대학교 간판을 결정할까요? 이 물음에 대한 답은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수능시험은 독서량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즉, 수능시험은 통합적, 논리적, 추론적 사고를 묻는 시험입니다. 다시 말해서 독서를 많이 한다면 자연스럽게 통합적, 논리적, 추론적 사고력이 길러집니다. 수능 국어에 대해서 말한다면 이제 점점 지문이 긴 장문으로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독서량이 풍부한 학생은 남들보다 지문을 빠르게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배가 되어서 단시간에 그 글의 핵심과 요지를 파악하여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책을 많이 읽는 학생은 수능 수학과 수능 영어에도 특출한 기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수능 수학 문제는 정확하고 빠른 계산력, 공간 지각력, 통합 연결력 등의 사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능 영어는 최단 시간에 답을 찾는 요지, 주제, 빈칸 추론, 배열 등의 사고력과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즉, 이 수학과 영어의 모든 문제 해결 능력은 독서의 힘으로 백 퍼센트 해결 가능합니다. 독서량만 많으면 수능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 독서량이 대학 간판을 결정할까? 그 두 번째는 독서는 수능과 내신 시험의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준다 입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책 속 등장인물의 심리 상태를 파악함과 동시에 공감 능력이 향상되고 또한 사건 흐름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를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런 능력을 바탕으로 시험에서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여 오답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또한 고등학교 내신 시험에서 요구하는 서술형 문제는 독서의 가장 기본이기에 독서량이 풍부한 학생들에게는 서술형 문제가 장애물이 아닌 내신 일 등급을 향한 순풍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 독서량이 대학 간판을 결정할까? 그 세 번째는 독서는 수능의 심화 문제를 무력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독서를 많이 하면 뇌신경 자극을 최대화시키고 정보 흡수 신경을 확장 발달시켜 정보 처리 능력과 문제 푸는 스피드를 올려줍니다. 이로 인해 수능과 내신 문제가 요구하는 정답을 최단 시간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독서는 수능과 내신의 소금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독서를 통해서 우리는 수능과 내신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왜 유아기나 초등학교 때 독서량이 미래 직업을 결정할까? 그 이유 다섯 가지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독서는 사회성을 키워준다. 독서를 통해서 책 속의 등장인물의 희노애락을 내 상황인 것처럼 느끼면서 나아가 사회생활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타인을 배려하고 생각하는 공감 능력이 길러진다. 그 두 번째는 독서는 미래 직업을 결정합니다. 어렸을 때 독서를 통해서 책 속 등장인물의 인생사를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꿈과 진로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세 번째, 독서는 자존감을 높인다. 책은 타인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지혜를 우리에게 줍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성찰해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나에 대한 자아 존중감을 높이게 됩니다.
그 네 번째, 독서는 독립심이 강해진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독서란 타인과 함께가 아닌 오로지 나만의 공간과 시간을 통해서 남에게 의존하지 않는 독립심이 길러집니다. 그 다섯 번째, 독서는 세계관을 넓혀줍니다. 위인전, 역사서적, 과학서적, 철학서적, 문학서적 등을 바탕으로 세상을 보는 눈을 확장시켜줍니다. 자, 이렇듯 독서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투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짧게는 우리 아이들의 대학 간판에 영향을 미치고, 길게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때 수학 공부 방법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 대학과 미래 인생을 결정한다 이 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고 다음 시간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